보험 리모델링 전 체크 포인트 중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, 지금 현재 건강 상태와 재무 상태에 꼭 맞는 리모델링을 해라 입니다. 보험은 원래 가입 이후 일하는 근로기간 동안 소득활동 구간에 완납을 하고 평생 보장을 받는 게 가장 유리한데요. 이렇지 않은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.
그러면은 지금 얼마를 버느냐 이것도 참 중요하지만 내가 언제쯤 퇴직을 할 것인지 또 소득이 얼마나 줄어들 것인지 이런 것도 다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서 리모델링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시죠?
그렇죠. 정답.
아,
너무너무 말씀을 잘해주셨는데요. 지금 현재 근무 중이시라면 언제까지 은퇴를 할 것인지, 은퇴 전에 소득 발생 구간 동안 얼마나 보험료 납입을 하실 수 있는지 기간에 맞춰서 리모델링을 하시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
네.
그렇군요.
그럼 보장은요? 저는 보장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 꼭 필요한 보장들이 빠져 있는지 잘 들어가 있는지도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데요. 내가 어디까지 준비를 할 것인지에 대한 우선순위를 좀 두고 준비를 하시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해요. 첫 번째, 내가 쓴 병원비를 보장받을 수 있는 실손 의료보장이 꼭 들어있는지.
네.
두 번째, 암이나 뇌혈관, 심혈관 같은 이런 3대 질환 진단자금으로 목돈 수령을 잘 받으셔서 치료에 전념할 수 있는지.
아, 네. 어,
또 세 번째는 수술 받을 때마다 회당 회당 지급을 받는 수술비나 또 네 번째로는 질병이나 상해로 인한 후유장애 시에도 반복 지급을 받을 수 있는 보장들이 건강보장 안에 잘 탑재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꼼꼼히 따져보시면 좋겠죠.
어, 어,
진짜 이거 좋아요. 이런 말 한마디에 바꿀 게 아니라 따질 게 정말 많네요.
어, 그렇죠. 음,
맞습니다.
지금 우리 자키님이 알려주신 체크 포인트는요. 보험 리모델링을 할 때뿐만 아니라 가입할 때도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사안들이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
맞아요. 또 가족력이나 지금 현재 신체상 어느 부위가 또 아플 가능성이 높은지에 따라서 또 준비를 더 탄탄하게 해놓으시면 더 좋겠죠.
어,
네.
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두 가지 포인트 말고 또 저희가 알아야 될 게 있나요?
네. 마지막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!
어허.
보험료 납입 유형입니다. 내가 일정 기간만 납입하고 정해진 기간 동안 보장을 잘 받을 것인지 아니면 지금은 보험료가 낮지만 계속해서 오르는, 갱신되는 보장을 가질지 꼼꼼하게 비교를 해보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당장은 보험료가 적다고 선뜻 결정을 한 이후에 갱신 시점마다 보험료가 인상이 돼서 연세가 드실수록 부담스러워하는 가정들이 많기 때문에 갱신형인지 비갱신형인지 납입 유형에 대해서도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어,
네.
음.
그리고 한 가지 더. 이런 체크 포인트를 정확하게 짚어줄 수 있는 그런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리모델링을 해야겠죠. 1833-3346번으로 전화하시거나 카톡으로 상담 신청하시면 이런 믿을 만한 전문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.